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1st of June 2025, Satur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Tesla and 삼성전자 and 에코프로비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일단 토요일 새벽에 0.03% 올랐고 애프터마켓에도 0.12% 살짝 올랐습니다. 장중에 보면 좀 떨어졌다, 좀 올라갔다, 좀 떨어졌다, 거의 뭐 그런 현상을 좀 보였는데요. 일단 로보택시가 6월 달에 출시가 가능하냐 요 얘기가 이제 좀 나오고 있는데, 민주당 텍사스 주 의원들이 연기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테슬라는 구글 웨이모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센서가 이제 좀 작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의 로보택시는 뇌 기능하고 비슷하게 이제 AI 신경망을 통해서 카메라를 통해서 이제 정보를 받고 하는데, 이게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그 축적된 정보양이 점점 많아질수록 정확도가 좀 좋아지겠지만 위기 상황에서 여러 가지 센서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대처 능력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특히 날씨가 좋지 못하든지 빛이 적지 못하든지 이렇게 카메라가 시야 확보가 힘들 때는 그런 현상이 좀 일어나는 게 아니냐. 물론 이런 측면도 있지만은 앞으로 점점 많은 데이터가 축적이 될수록 완성도는 점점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처음 시작할 때는 여러 가지 우려가 있을 수밖에는 없죠. 그렇지만은 지금까지 나와준 걸로 봤을 때는 일단은 출시는 충분할 것 같다, 이런 생각입니다. 한번 좀 지켜보시고요. 그 다음에 상하이에 첫 에너지 저장 장치를 투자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테슬라가요. 그래서 미국하고 중국하고의 관세 갈등이나 여러 가지가 계속 되고 있기는 하지만 테슬라는 중국에 대한 투자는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단기적으로 좀 출렁거림은 있겠지만 여전히 미래 성장 동력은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금요일날 0.51% 오르고 애프터마켓에서 살짝 올라서 0.68% 올라서 또 6만원이 살짝 안 됐습니다. 다만 지금 그 전영현 부회장 주도로 해갖고 삼성전자가 나름대로 좀 많은 변화를 이뤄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AMD하고 브로드컴의 HBM을 공급하기로 봤을 때도 HBM에서 경쟁력을 조금씩 더 확대는 시켜 나가고는 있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점은 한미반도체 TC본드를 쓰면 경쟁력이 급격히 향상이 될 수 있는데